네, 칠 일차이기도 하고 또 고려시대로 드디어 우리가 페이지를 넘어가게 됐습니다. 선생님, 통일신라도 안 끝났는데 언제 고려로 왔나요? 자, 지금 그 끝나는 과정들 그리고 왜 고려가 등장했는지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스토리북은 삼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먼저 우리가 기억을 다시 되돌리면요. 신라가 통일을 했지만 통일신라 말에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들이 네, 지속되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지방에서 큰 돈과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등장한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 세력들을 뭐라고 했죠? 바로 호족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통일신라가 굉장히 혼란스러우니까 이 호족들이 아, 그냥 내가 나라를 한번 세워볼까? 라는 마음을 갖게 돼서 다른 나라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삼십이 쪽 보면요. 호족에 대한 설명이 아주 잘 나와 있어요. 자, 뭐라고 돼 있냐? 호족은 지방에서 대토지를 소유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빵빵한 경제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어떤 개인 군사도 가지고 있었어요. 네. 자, 그런데 먼저 호족의 지원을 받았던 이 호족들이 견훤을 지원해줘요. 자, 그래서 견훤은 어떤 나라를 세우냐? 바로 백제를 계승한 후백제를 세웁니다. 자, 그리고요, 궁예가 등장합니다. 궁예, 궁예는요, 원래 신라의 왕족 출신이거든요. 신라의 왕족 출신이었던 궁예는 오히려 고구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후고구려를 세워요. 어, 그럼 지금 나라에 우리 한반도 안에 통일신라 있고요. 후백제가 세워졌고 후고구려가 만들어졌어요. 어, 이거 옛날에 고구려, 백제, 신라 있을 때 삼국시대와 비슷한 모양이죠? 그래서 이거를 삼국시대긴 한데 뒤에 나온 삼국시대다 해서 후삼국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궁예는요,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어떤 모습으로 알고 있냐? 자, 이렇게 어, 이런 모습으로 알고 있죠. 바로 이 궁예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궁예가 세웠던 나라가 후고구려예요. 특히 이 궁예는요, 수도를 철원으로 옮기기도 하고 나라의 이름을 후고구려가 아닌 태봉이라고 고치기도 해요. 그리고 나름 굉장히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정치제도를 많이 정비하거든요. 그래서 이 궁예는 이 후고구려, 즉 이 태봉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태봉을 언급한 이유는 시험 문제에 태봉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태봉이라는 게 나오면 아, 궁예가 세운 후고구려가 이름을 한번 바꿨는데 그 이름이 태봉이었구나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 한반도에는 예전처럼 다시 신라, 후백제, 후고구려가 함께 있는 후삼국 시대가 완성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후 고구려를 세웠던 궁예가 포악한 정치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제대로 정치를 하지 못하게 되죠. 우리 드라마에서도 이거를 굉장히 잘 표현을 해서 음, 이슈가 되었는데 이런 명대사가 있었죠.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이런 명대사가 있어요. 그것처럼 궁예가 굉장히 어, 정치를 잘 못하게 되니까 새로운 호족 출신이었던 누가 등장하냐? 왕건이 등장합니다. 왕건은 본인이 호족 출신이기도 했고요. 또 다른 호족들의 지원을 받아서 궁예를 몰아내고 왕이 됩니다. 그러면 궁예를 몰아냈으니까 똑같은 이름을 사용할 순 없겠죠. 그래서 이름을 고려라고 바꾸어요. 자, 그럼 지금 왕건이 고려라는 나라를 세운 거죠. 그럼 이 고려는 다시 이 후백제와 신라를 통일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고려는 어떤 어, 행동을 하는지 볼게요. 이 고려의 목표는 이 고구려를 계승했어요. 고구려를 계승한 고려는요, 어, 후백제와 신라를 통일해서 다시 한번 통일을 이루는 게 목표였습니다. 우선 고려는 신라와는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이 후백제와는 굉장히 많은 전투를 했는데요. 이 후백제와의 전투에서 이기고 지고 이런 싸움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자, 공산전투에서 한번 맞붙어요. 후백제랑. 근데 공산전투에서는 고려가 패배했어요. 그런데 다시 고창전투에서는 이 고려와 지금 뭘 보고 있냐면요. 이 고려와 이 후백제의 싸움에서 공산전투에서는 고려가 패배했지만 고창전투에서는 이 고려가 후백제에 승리하면서 어, 이 전투에 승리하면서 어떤 분위기가 생기게 되냐면요. 삼국통일은 이번에 고려가 하겠다 라는 분위기가 이렇게 생겨나게 돼요. 자, 그런 와중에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요. 이 후백제를 세웠던 견훤이 스스로 고려에 오는 일이 생겨요. 이게 어떤 일이냐? 이 견훤의 아들들이 아빠 다음에 서로 왕이 되게, 왕이 되겠다고 왕위의 다툼을 일으키는 싸움이 발생하게 됐거든요. 이런 싸움에서 이 첫째 아들이 자기가 왕이 될 줄 알았는데 자기 견훤 아빠가 왕자리를 넷째 아들한테, 즉 자기 동생한테 주려고 하니까 이 첫째 아들이 아빠를 가두어 버려요. 금산사라는 절에 가두어 버려요. 그래서 이 탈출한 견훤이 저 고약한 놈, 그런데 내가 이 후백제에 계속 있으면 내가 살아남지 못하겠구나를 느끼고 이 구 왕건에 뭐, 어, 이렇게 도움을 요청해서 견훤이 이제 왕건의 고려에 와 있는 상태였고요. 자, 그리고 신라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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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력이 약해져요. 약해지면서 아예 신라의 왕이었던 경순왕이, 우리 삼십삼 쪽에도 있어요. 신라의 왕이었던 경순왕이 그냥 싸움을 선택하기보단 싸워도 백타 고려한테 지니까 그냥 나라를 통째로 갖다가 고려한테 줘요. 어떻게 보면 현명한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승산 없는 싸움을 해서 의미 없는 죽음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 그냥 전체 통으로 받다, 바쳐서 고려한테 넘겨줍니다. 그럼 지금 고려는 지금 신라까지 통합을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고려는 이 후백제가 굉장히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세 번째, 드디어 일, 이천 전투에서 이 후백제와 맞붙게 됩니다. 이 일, 이천 전투에서 고려가 승리하게 되었고요. 고려가 일, 이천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었고 결국 이 고려는 백제까지 통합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고려가 후백제와 신라까지 통일하게 됩니다. 어, 그럼 여기서 하나 딱 친구들, 어, 선생님 근데 발해는 어디 갔어요? 네, 발해. 발해는 있었는데요. 발해는, 발해가 멸망을 했어요. 발해가 누구한테 멸망을 하냐면 거란에 의해서 멸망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강력했던 발해가 왜 거란에 의해서 멸망했는지에 대한 의견은 굉장히 많아요. 뭐 화산이 폭발했다, 뭐 했다 내용이 많지만 일단 여기, 여기에서 알아둘 점은 이러한 과정 속에서 발해도 거란의 공격으로 멸망했거든요. 그럼 발해에 살던 사람들, 발해의 유민들이 어디로 갔냐면 똑같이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인 고려에 갑니다. 자, 그런데 이 고려가 이들을 받아들여요. 그래서 고려는 후백제와 신라도 통합했지만 발해의 유민들까지, 그러니까 나라를 잃어버린 발해의 유민들까지 받아들여서 완벽한 통일을 이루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 여기에서 고려가 결국 통일을 했지만 엄청나게 힘이 센 세력들이 있는데 한번 찾아볼 수 있나요? 네, 그렇죠. 바로 호족입니다. 호족. 이 고려가 통일은 했지만 이 호족의 힘이 강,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왜? 왕건도 이 고려를 세울 때 호족의 지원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면 왕건은 고려를 세웠지만 이 왕건의 처음 목표는 뭐냐면 이 호족들을 어떻게 잘 구슬르느냐가 문제예요. 그리고 왕의 힘을 어떻게 강화시키고 호족의 힘을 어떻게 누를까가 바로 이 고려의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고려가 어떻게 호족을 누르는 정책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발전할 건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완전히 끝내기 전에 삼십이 쪽과 삼십삼 쪽의 퀴즈를 한번 풀어보고 마무리할게요. 먼저 삼십이 쪽 관련 있는 것을 선으로 연결하라고 적혀 있는데요. 먼저 일 번 후백제를 건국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너무 쉽죠? 견훤입니다. 자, 두 번째 후고구려의 이름을 태봉으로 바꾼 사람은 궁예이죠.
자, 그리고 지방의 대토지를 소유하며 강력한 경제력과 군사력을 가진 세력을 뭐라고 했죠? 바로 호족입니다. 음. 자, 그리고 넘어가서 삼십삼 쪽에 우리 볼게요. 자, 어떤 왕이 신라를 고려에 넘겨줬죠? 바로 경순왕이죠. 자, 그리고 거-, 고려가 후백제의 큰 승리를 거둔 전, 전투는 공산전투가 아니라 고창전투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선생님이랑 함께 정리해봤고요. 우리 워크북으로 넘어가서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